안녕하세요, 띠띠입니다. 오랜만에 푸켓의 날씨가 좋습니다. 계속 비 왔어요. 한 일주일 내내 비만 온 것 같아요. 비가 와서 맨날 숙소에 틀어박혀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오랜만에 비가 안 와서 빠통비치로 한번 가봅니다. 빠통비치.
Patong Station, Simon Road. Patong Station. Night, Saturday night, tomorrow night, tomorrow night.
킥복싱 경기장이 있는데 1인에 1200밧 받습니다. 경기 보는데 1인에 1200밧이에요. 1200밧 너무 비싸다. 현지인은 공짜로 입장 가능하다고 하는데 비싸 비싸. 이 길로 쭉 가면 빠통비치입니다. 이야, 날씨 너무 좋아. 푸켓에 좀 며칠 지내보니까 푸켓의 외식 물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냥 일반 작은 점포 싼 데도 있겠지만은 치앙마이 쪽에 있다 와서 그런가 조금 비쌉니다. 비치 쪽 레스토랑들 물가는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한국 물가하고 똑같아요. 비치 쪽은 요리 하나에 만 얼마씩 하고 맥주도 한 병에 150바트씩 받고 팝니다. 그냥 일반 작은 바 가면 70바트인데 비치 쪽 조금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 가면은 150바트에 작은 병을 팝니다. 비싸 비싸. 이야, 파통 비치. 이야, 바다다. 이야, 일주일 만에 와보는. 이야, 이야, 좋다 좋다. 휴양지다 휴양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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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깨끗한 것 같기도.
미쳤다. 겁도 없어. 야, 빠통비치 좋습니다. 와, 생각보다 해변이 큽니다. 와, 크다. 와. <laughs> 와, 와, 대단해, 대단해. 저걸 어떻게 타? 어떻게 타, 어떻게 타. 못 타, 못 타. 우리나라 같으면 백사장에 막 파라솔 꼽아갖고 정신없을 텐데, 형이 파라솔들을 뒤로 밀어놔가지고 훨씬 좋네요, 뭐가. 해봐, 이렇게. 파라솔들이 beach bed하고 뒤로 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바다가 딱 이쁘네, 이래 놓으니까. 이야, 이야, 비싸다, 비싸다. 1500바. 5만원 되는 거잖아. 어우, 비싸, 비싸. 아, 써나기, 써나기. 곤란해. 비치 뒤편은 딱 광안리 느낌. 뒤편은 그냥 광안리 같아. 여기도 시장이 있네. 시장. Sorry. 방수팩 하나 사고 싶은데.
300 you want?
I know price.
You buy online.
오케이. 역시나 바가지를 씌우는구만. Hello, water bag 10 liter, how much?
왜?
10, 10.
10 อ๋อ 300 บาท
Yeah. 아, no. This how much?
This one 200.
200.
Yes.
200?
Yes,
Okay, okay. Black color.
Black color.
예.
200밧, 200밧에 구입. 인터넷이 155밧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뒤편은 완전 부산의 광안리나 송정 같아요. 아, 비슷비슷하네. <laughs> 워터팩 5리터짜리 200밧에 잘 구입한 것 같아요. 여기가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입니다. 대신 비싸지. 빠통비치 쪽이 유흥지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밀집합니다. 다른 해변가는 사람도 좀 적고 좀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해변들이 푸켓에는 많이 있습니다. 다른 데도 이동해 볼게요. 가자 가자, 딴 데로 가자. 오토바이 빌렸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카타 해변 쪽으로 내려갈 생각입니다. 드라이브 하면서 내려갈 겁니다. 오, 트리트랑 비치. 야, 너무 좋은데? 사람이 많지 않은 작은 해변입니다. 이야, 좋다 여기. 야, 물이 깊나? 아, 물이 엄청 맑아 보입니다. 와, 진짜 좋다. 가도 괜찮을려나? 어? 괜찮겠네. 아, 깊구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저기로 돌아가야 되나? 아, 리조트 전용 비치인가? 리조트에서 들어갈 수 있는 전용 비치 같은 건가 봐요. 못 갈 것 같다. 물 온도가 좀 미지근하다. 시원한 게 아니라 미지근한데 물 온도가. 아, 여기 좋다. 아, 수영복 입고 올걸. 해변이 작아도 이쁘네요, 엄청. 아, 여기 너무 좋다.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저는 까론 해변에 와 있습니다. 까론 해변, 까론 비치. 어이구, 깜짝이야. 이야, 너무 좋은데?
이야, 씨. 진짜 좋다. 뭉쳤다, 뭉쳤어. 이야, 여기 물 시원해. 물 시원해. 빠통비치는 혼잡했는데 여기는 사람도 딱 적당히 많이 없고, 너무 좋다. 파도도, 와, 파도와 파도, 파도가 와, 씨. 이야, 파통보다 한 몇 배는 좋은 것 같아요. 이야, 빠통은 너무 유흥지가 많다 보니까 이쪽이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평화롭게 휴양지 오실 분들은 카론 쪽으로 오셔야겠네. 거리도 조용하네. 여기가 휴양지구만. 경기 하나 봐. 풋볼 경기, 풋볼.
ไม่เล่นลูกนี้จ่ายย้อนหลังให้ผู้รักษาประตูปราโมททุ่มลึกเข้ามาลูกนี้ โมเต้แค่ทิ้งกับภาพไว้ก่อนนะ
야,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이야, 바다 진짜 미쳤다. 야, 바다가 미쳤다, 미쳤어. 여기가 휴양지입니다. 와, 진짜 좋다. 여기가 휴양지지. 여기는 다음에 와서 꼭 머물러서 좀 휴양을 즐기고 싶은 곳인 것 같습니다. 이야, 좋다. 그럼 또 이동하겠습니다. 카타 해변으로 가볼까? 카타?